여러분 아침밥 잘 챙겨 드시나요? 아침 식사는 보약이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밥을 잘 챙겨 먹는 것은 중요한데요. 언제부턴가 아침밥을 거르는 게 다이어트 또는 간헐적 단식에 당연시 여겨지거나 아침 식사를 커피 한 잔으로 때우는 게 좋은 것처럼 인식되었고, 하지만 아침을 먹지 않는 것은 몸의 노화를 앞당기고 인지기능을 저하시키며 성인병 위험을 높이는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또한 바쁜 아침에는 제대로 끼니를 챙기기보다는 빵, 우유, 커피, 시리얼 등으로 간단히 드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러한 음식은 아침 공복에 혈압, 당뇨, 각종 혈관 질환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먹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 식사로 먹으면 좋은 6가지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의사들도 추천한 건강한 식단 모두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침 최고의 공복 음식을 잘 챙겨 먹으면 체중 조절도 쉬우면서 집중력도 좋아지는데요. 그렇다면 아침 공복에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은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지근한 물. 아침 최고의 건강식은 바로 미지근한 물입니다. 자는 동안 땀, 피부호흡 등으로 소모된 수분과 소변을 만들기 위해 사용된 수분이 약 500ml 정도 됩니다. 이렇게 수분이 많이 빠지게 되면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 순환이 잘 안 되게 되는데요. 평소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아침에 사고가 많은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게 되면 밤새 끈적여서 혈액의 점도를 낮춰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해주는데 도움을 주며 다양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고 또한 몸의 독소를 빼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독소가 빠진다는 것은 독소를 품고 있던 나쁜 지방이 연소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장기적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탈수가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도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으면서 뇌출혈이나 뇌동맥류가 있던 사람은 물을 정말 천천히 마셔야 하는데요. 물을 빨리 마시면 뇌혈류량이 급증하여 뇌혈관이 터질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5분의 시간을 두고 한 모금씩 천천히 물을 마셔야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자는 동안 입안에 세균이 번식을 하기 때문에 입속을 물로 한번 헹군 뒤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게 좋고요. 시원한 찬물은 우리 몸이 정상 체온으로 올리는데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게 되기 때문에 특히 연세가 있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꼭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양배추. 아침 빈속에 위는 점막 염증이 심해지는데요. 건강한 사람의 위도 예외는 아닙니다.
따라서 아침에는 위에 좋은 성분으로 알려진 비타민 K는 풍부한 음식을 먼저 먹는 편이 좋은데요. 생양배추의 풍부한 비타민 U는 소화성 궤양 치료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양배추에서 따로 분리되어 카베진유라고 불리고 있으며 위장 점막간을 보호하는 효과는 물론 점막 손상 시에도 재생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피가 뭉쳐 덩어리가 된 혈전에 혈관이 막히면 심장병과 뇌졸중 등 혈관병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양배추 푸른 잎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은 몸속 혈관에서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단백질을 활성화시킵니다. 양배추는 비타민C도 많아 면역력 증진, 철분 흡수를 돕고 상처를 치료하는 데 중요한 콜라겐 생성에 기여하며 식이섬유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양배추 영양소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되도록 생으로 먹는 게 좋으며 전날 생양배추를 잘게 썰어두면 간편하게 아침에 먹을 수 있습니다. 공정을 거친 포장식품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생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꿀팁 요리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아침 식사에 좋은 양배추 사과 샐러드인데요. 양배추만 생으로 매일 먹으면 2, 3일만 먹어도 질리는데 이 방법으로 드시면 좀 더 질리지 않고 여러 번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채 썬 양배추에 사과 반 개를 껍질채 강판에 갈아 올려주시고요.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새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취향에 따라 레몬 있으면 즙만 짜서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매번 사과를 잘라서 그냥 토핑으로 먹다가 강판에 갈라 샐러드 소스로 먹으면 전혀 색다른 맛이 나는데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훌륭한 한 끼가 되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계란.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은 간편하다는 점에서 매우 이상적인 음식인데요. 전날에 계란을 두세 개 삶아놓고 다음날 아침에 바로 드시면 아주 편합니다. 계란의 주성분은 단백질이며 인과 철분, 그리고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영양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우리 몸은 수면 시간 동안 신진 대사가 저하됩니다. 몸 전체가 시든 것처럼 힘이 없으며 다음날의 에너지 공급을 위해 잠시 감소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물을 한 컵 마신 뒤 소화기관을 보호하는 양배추와 삶은 계란을 함께 먹으면 체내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끌어올리기 좋습니다. 또한 항산화 기능을 할 수 있는 비타민 A와 비타민 B2와 비타민 D가 들어있어 면역력 증진, 골밀도 강화 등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종합 비타민 같은 역할도 합니다. 추가로 계란의 풍부한 레시틴 성분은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침에 뇌를 깨우기에 최고의 음식입니다.
열을 이용해 조리하면 단백질의 성질만 변화시킬 뿐 영양소는 전혀 파괴되지 않아 날로 먹는 것보다 익혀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감자. 공복의 감자는 피부에 촉촉함을 불어넣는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감자에는 6가지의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타민군은 에너지 대사에 반드시 필요하며 손톱과 발톱, 머리카락을 재생시키는 역할과 신경계와 호르몬 생성에 관여합니다. 그 밖에도 풍부한 영양분이 많아 아침에 감자를 식사 대용으로 섭취하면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감자가 쌀밥을 대체할 수 있는 이유는 탄수화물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같은 무게를 먹었을 때 쌀밥과 비슷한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감자에는 최고급 단백질로 들어있어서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먹으면 더 좋습니다. 또한 감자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삶아서 먹는 것보단 굽거나 쪄서 먹으면 좋고요. 감자의 탄수화물이 걱정이 된다면 바로 전날 껍질째 찐 뒤 냉장고에 16시간 이상 보관 후 드시면 혈당을 낮추기 때문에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귀리. 귀리는 미국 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건강에 아주 좋으며 영양가가 높고 활용법도 다양한데요. 미국 의학영양학회에 따르면 귀리는 인슐린 분비를 감소시켜 당뇨 환자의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를 갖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특히 베타글루칸이란 수용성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조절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귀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체질량 지수를 줄어들게 하는데요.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배고픔을 줄여 식사량을 줄일 수 있게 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그 밖에 인두염, 기관지염, 카타르 후두염과 같은 질환 치유 및 폐경 후 여성암 예방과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는 등 몸에 좋은 기능만 모아 놓은 것이 바로 귀리입니다. 다만 귀리에는 섬유질이 많아 장이 예민하거나 가스가 많은 분들은 한 번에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감을 느낄 수 있으니 양을 조절해서 적당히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당근. 당근에는 면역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비타민C가 풍부하며 당근을 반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을 100% 섭취할 수 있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대변을 촉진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심혈관계 질환 예방을 돕고 피부를 좋게 하는 효과가 있는 알파카로틴, 베타카로틴, 루테인 등이 들어있어 면역력과 눈 건강, 암 예방, 변비 해소 등 우리 몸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삶아서 섭취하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70% 높아지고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80%까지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또한 아침 공복에 먹으면 사과도 참 좋은데요. 당근과 궁합이 좋기 때문에 사과와 함께 갈아서 주스로 마시면 정말 몸에 좋은 아침 건강 주스가 됩니다. 거기에 전날 삶아놓은 계란 1개와 당근, 사과 주스를 같이 드시면 공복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아침 식사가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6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물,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양배추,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계란, 영양 덩어리 감자, 세계 10대 슈퍼푸드 귀리, 놀라운 효능이 많은 당근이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하고 면역 강화, 위장장애 예방, 학습 능력 향상, 스트레스 감소, 근손실 예방 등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마시고 위에 알려드린 음식을 조화롭게 매일매일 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건강관리의 최고의 방법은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내 몸에 맞는 건강한 음식 잘 챙겨 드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